안녕하세요. 낙타리나입니다. 오늘은 씨에스엔이라는 커뮤니티 칼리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미국에서 커뮤니티 칼리지, 그냥 college, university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다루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어, 저와 같은 국제학생들이 많이 하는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짧은 영상을 통해 학교 투어를 하고 그 다음에 자세한 국제 학생들의 입학 절차와 서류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스엔은 College of Southern Nevada의 약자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넓은 커뮤니티 칼리지들 중에 하나로 어, 요즘 유학생들뿐만 아니라 여기 local 학생들도 학비를 save하기 위해서 어, 많이들 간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에 가서 한 일, 이 년 정도 뭐 교양 과목을 들으면서 돈을 save하고 그 다음 university로 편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국제학생들의 학비는 일 년에 대략 만 불 정도인데 여기 local 학생들은 국제학생들의 반값인 오천 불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좋은 소식은 어, 만약 고등학교를 여기 네바다 안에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여기 네바다 안에 대학이나 커뮤니티 칼리지에 입학할 때 국제학생일지라도 어, 여기 local 학생들의 학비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이죠. <laughs> CSN 캠퍼스는 네바다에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두 곳은 여기 라스베가스의 샤이엔 그리고 찰스턴 캠퍼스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핸더슨 시에 있는 핸더슨 캠퍼스가 있습니다. 근데 어, 대부분의 학과목들은 찰스턴 캠퍼스에서 이루어지고 요즘 매년 한국 유학생들이 늘어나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찰스턴 캠퍼스를 다녀왔습니다. 그럼 투어를 떠나 보시죠.
처음으로 갈 곳은 International Student Center가 있는 D 빌딩입니다. 찰스턴 대로를 쭉 따라 내려가면 커뮤니티 칼리지 드라이브라는 길과 만나는데 그 교차 부분에 캠퍼스가 위치해 있어요. 주차를 하고 D 빌딩으로 가는 길입니다.
D빌딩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교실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항상 매년 어, 국제학생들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information desk가 있는데 뭐든 물어보면 친절히 답을 해줍니다. Information desk 옆에 International Center로 연결이 되는 통로가 있는데 그 길로 쭉 따라가셔서 우회전을 하시면 왼쪽 편에 International Center가 있습니다. International Center에서는 입학 절차도 도움을 받고 수강 신청을 할 때 국제학생들을 상담하는 상담자들이 따로 여기 있기 때문에 따로 약속을 잡으셔서 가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레벨 테스트를 보실 testing center가 있고요. 또 여기 cashier도 있는데 어, 보통 저희는 온라인으로 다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기에 갈 일은 잘 없어요. 방학이라 문을 닫은 곳이 많네요. 이렇게 생긴 간식 자판기가 학교 곳곳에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문으로 쭉 따라가시다 보면 저희가 갈 다음 목적지인 B빌딩의 뒷문으로 연결이 됩니다. B빌딩에는 bookstore가 있어요. 서점이 있는데 어, 뒷문으로 가는 게 서점이랑 좀 더 가깝습니다. 저희가 어, 방학이라서 문을 일찍 닫았어요. 그래서 내부를 찍지 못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bookstore가 여기가 조금 비싸서 잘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 Student Government와 멕시칸 음식을 파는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저는 멕시칸 음식을 즐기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학생들에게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Student Government에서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관리하는 곳인데 룸메이트를 구한다거나 뭐 일을 구한다거나 하는 광고를 붙이고 싶을 때는 어 여기에 오셔서 허가를 받고 도장을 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도장을 받으신 종이만 학교에 광고를 붙이실 수가 있어요. 쭉 나가시면 B빌딩의 메인 입구가 나와요. B빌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의 다음 목적지는 C빌딩입니다. C빌딩에는 어, 컴퓨터 lab이 있어요. 노트북이 없거나 컴퓨터 사용이 갑자기 필요하실 경우에 들어가서 숙제도 하고 프린트도 하고 여러 가지 볼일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냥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데스크도 있고 그룹으로 이제 회의 같은 거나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은 저기 오셔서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길을 쭉 따라가시면 writing center라고 에세이 숙제나 어, 에세이 아이디어가 없거나 할 때 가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어, 학과목을 따로 tutoring 해주는 센터도 있어요. 그래서 이해를 못 하시거나 가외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가셔서 수업을 듣고 질문을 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목적지로는 I 빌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 빌딩에서 나와서 I 빌딩 쪽으로 가는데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Student Union이라는 새로운 건물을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공사 때문에 저희는 어, 삥 둘러서 갔습니다. 통로가 막혀 있어서. I 빌딩에는 도서관이 있어요. 도서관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보시면 방들이 있는데 그룹으로 공부를 해야 될 경우가 있을 때 저 방을 한 몇 시간 정도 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오셔서 왼쪽을 보시면 나가는 출구가 있어요. 그리고 주차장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적지인 K빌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K빌딩은 Health Science라고 과학과 건강이 관련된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가는데 특히 nursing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저기 보이는 데스크에 따로 문의를 하셔서 추가적으로 요구되는 서류가 많기 때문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카페테리아가 하나 있는데 한국분이 하는 곳이라서 한국 컵라면도 팔고 스시롤도 팔고 어, 치킨 텐더, 햄버거 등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이 많이 팔아서 인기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그럼 학교 투어는 여기로 마치고 다시 차를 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B 빌딩에서 서점이 좀 금액이 비싸서 학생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 나가는 길에 렌텍스트라고 중고책을 팔고 빌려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가시면 학교 서점보다 좋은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책을 살 필요가 없어요. 수업이 끝나면 책을 다시 잘 보진 않기 때문에 렌트를 하셨다가 깨끗이 쓰시고 학기가 끝나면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CSN main 캠퍼스인 찰스턴 캠퍼스였습니다. 이 외에 더 많은 빌딩들이 있는데 저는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고 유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곳을 위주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CSN 국제학생 입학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학 절차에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요. Initial Student, Transfer Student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입학 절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itial Student는 학생 비자, 에프원 비자 취득을 위해 아이투엔티를 발급받으셔야 하는 분들, 그리고 미국 학교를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해당이 되고요. Transfer Student는 현재 학생 비자를 소지하고 계시고 미국 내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에서 편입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해당이 됩니다. 어, 거의 비슷한 절차인데 어, transfer, 편입을 하시는 경우에 추가적으로 제출하셔야 되는 서류가 있어서 먼저 공통되는 절차를 설명드린 후 추가적인 서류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입학 신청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씨에스엔이 올해 봄학기부터 온라인으로 원서 작성을 하도록 시스템이 변경이 돼서 어, 저희한테는 좀 더 편해졌어요. 다음으로는 어, 고등학교 졸업장 또는 대학교를 재학하셨다면 대학교 성적표를 제출하시면 되고 이만 팔천백 불 이상의 잔고가 있는 은행 잔고 증명서와 만약에 은행이 본인의 명의가 아니라면 어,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 sponsor letter 양식을 받으셔서 작성 후 어, 잔고 증명서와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영어 능력 시험 결과를 요구하는데 몇몇 나라는 이 조건에서 면제가 됩니다. 그중 하나가 한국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원서를 제출할 때 당장은 시험 점수가 필요하진 않지만 입학 후 수강 신청을 하실 때 레벨에 맞는 수강 신청을 위해서 학교 시험을 치셔도 되고 또는 토플 같은 다른 시험을 보신 것이 있다면 제출하시면 됩니다. 학교에서 인정하는 영어 시험 종류와 점수, 점수 기준은 웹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mailing option form이라고 아이투엔티나 서류를 배송받으실 방법을 선택하시고 어, 배송받으실 주소도 기입하시는 폼인데 그것도 어디서 작성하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온라인 어플리케이션 신청에 대해서 보실 건데 CSN 원서 작성을 위해서는 먼저 CSN 웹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CSN 웹사이트 주소는 csn 닷 edu 치시면 되고요. 들어오셔서 오른쪽 상단에 Apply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셔서 밑으로 내리시면 International Student가 있는데 클릭하시고 내리셔서 Apply Here 이걸 클릭해 주세요. 들어오시면 로그인을 하거나 계정을 만드는 창이 뜨는데 계정이 있으시면 로그인을 해주시고 없으시면 account를 만들어 주세요. Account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에 적힌 어, 부분들만 fill up 하셔서 계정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메일로 activate 할 수 있는 링크가 있는 이메일이 올 거예요. 그럼 누르셔서 바로 activate 시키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만들어 두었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 어플리케이션은 국제학생들을 위한 어플리케이션이고 이십오 불 신청비가 있어요. 마지막에 다 작성하신 후에 pay를 하실 거고요. 그 외에 제가 설명드렸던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리스트가 적혀 있습니다. 그럼 Next를 바로 누르셔서 간단한 정보를 다 기입하시면 됩니다. 언제 입학하실 건지 어, 간단한 개인 정보와 살고 계신 곳. 만약에 transfer 하시는 경우는 미국에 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건데 yes를 누르시면 미국 주소를 기입하시는 창이 나와요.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그냥 no를 누르시고 permanent address를 적으라고 뜰 건데 이거는 한국 주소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education 창으로 넘어가는데요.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셨다면 어, 미국에서 졸업하셨는지 아니면 외국에서 졸업하셨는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인데 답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고등학교 정보에 대해서 적는 곳이에요. 한국에서 졸업을 하셨다면 한국 고등학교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그냥 적지 않고 예를 들어 뭐 아무거나 적었을 때 여기 연관이 되는 학교가 이름이 자동으로 뜹니다. 만약 여기 밑에 해당되는 고등학교가 없다면 그냥 여기에도 보실 수 있듯이 Unknown High School 하고 South Korea라고 자기 나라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학교 이름을 못 찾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밑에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떠서 바로 클릭을 하시고 나머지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엔씨아이디라는 거는 Nevada System of Higher Education, 이게 학생 고유 번호 같은 거예요. 여기 네바다 주의 학교에서 어, 학교를 다녔거나 신청을 했거나 입학이 됐을 경우에는 이 번호가 있기 때문에 있으신 분들만 여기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를 다니고 계신다면 밑에도 어, 위 high school, 고등학교에 대한 정보를 기입하신 거와 똑같이 적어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씨에스엔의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Initial Student와 Transfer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어, 저는 Transfer를 선택을 만약에 하면 아래 Certificate Program, Degree Program, 이에스엘 Program, Pathway Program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어, 자기한테 해당이 되는 아니면 본인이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Certificate 프로그램은 그 증서를 따는 프로그램이고요. Degree 프로그램은 이 년제 Associate Degree에 대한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사 년제 대학교로 편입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선택하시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영어만 배우시는 분들은 이에스엘 프로그램, 그리고 Pathway 프로그램은 아, 영어가 조금 부족하지만 degree 프로그램을 같이 병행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을 선택하신 후에 생각하시거나 어, 하고자 하시는 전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을 하시고 여기 에세이를 적는 곳이 있어요. Educational and Career Goal Essay인데 어, 그냥 앞으로 하실 공부에 대한 계획과 어, 목표를 적어주시면 돼요. 이백 자만 쓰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길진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예를 들어 씨에스엔을 다니고 어, 사 년제 대학, 어떠한 대학으로 편입을 할 것이다. 이런 계획이나 뭐 졸업을 하셔서 어떤 직업을 구할 것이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에세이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Financial Support라는 어, 창이 뜨는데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액인 이만 팔천백 불이 있는데 이건 이제 학교 측에서 어, 일 년 학비와 어, 살아가면서 쓸 돈들을 다 대략으로 계산을 해서 일 년에 얼마가 들 거다 하고 총액을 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은행 잔고 증명서에 이보다 작은 금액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금액을 잘 보시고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어, 본인에게 dependent, 챙겨야 할 가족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있으시면 yes, 없으시면 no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은행 잔고 증명서가 본인의 명의가 아니라면 여기 해당하는 것을 선택해 주세요. 만약에 부모님 명의의 은행이면 parents 또는 뭐 친척이라면 relative 등 본인 자신의 명의면 self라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parent나 다른 스폰서를 적었을 경우에 스폰서 이름을 적게 떠요. 그러면 그 은행 잔고 증명서랑 똑같이 스펠링 틀리지 마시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 이제 사인을 하는 창이 떠요. 이건 본인이 기입하신 정보가 다 정확하고 집 주소와 이메일 주소가 다 정확하다고 어, 확인을 하는 사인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날짜 선택해 주시고 Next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란색 세모의 느낌표가 있는 부분들은 어, 아직 더 기입할 정보가 남았다고 뜨는 거고, 모두 기입을 하시고 나면 이렇게 초록색 체크가 다 될 거예요. 그렇게 하신 후에 여기 이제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린 고등학교 졸업장, 여권, 사본, 그리고 그 은행 잔고 증명서, 그리고 mailing option form을 첨부하실 수 있는 창이 떠요. 다 원본이 필요 없고 스캔하셔서 업로드만 하시면 돼요. 은행 잔고 증명서가 본인의 명의가 아니라면 제가 sponsor letter를 다운받아서 쓰셔야 한다고 했는데 어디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SN 웹사이트로 다시 가주세요. 가셔서 여기 검색하는 아이콘을 눌러주시고 sponsor letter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내려보시면 International Student Admission 이라고 뜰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필요하신 폼이 여기 거의 다 있는데 어, 밑에 보시면 Proof of Financial Support 누르셔서 여기 스폰서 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이 뜨는데 어, 본인 이름, 학생 이름을 적어주시고 그 스폰서 후원자의 관계가 학생이랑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부모님이면 parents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그 스폰 해주시는 분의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인과 영어로 성함을 적어주시고 날짜 적어주셔서 같이 은행 잔고 증명서와 첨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mailing option form도 아까 그 sponsor letter를 받았던 창으로 돌아가시면 제일 밑에 mailing option form이 있는데 클릭하셔서 보시면 이름을 적어주시고 배송을 받으실 경우에는 Express Mail을 체크해 주세요. 여기 체크를 하신 후에 여기 옆에 보이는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sign up account를 또 만드셔야 돼요. 이메일, 링크 이메일이 오면 링크를 누르셔서 활성화를 시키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셔서 Receive Document from University를 클릭하시고 어, 섹션에 네바다 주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University Selection에는 CSN College of Southern Nevada를 선택하시고 Department에는 International Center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hipment 이거는 어, FedEx로 하실 건지 디에이치엘로 배송을 받으실 건지 어, 유피에스로 받으실지 선택을 해주시는 거고 다 하시고 나면 금액과 얼마 정도 걸리는지에 대해서 이제 선택하실 수 있게 뜰 거예요. 그럼 선택을 하셔서 pay를 해주시면 이제 여기서 씨에스엔에 연락을 해서 아이투엔티가 발급되는 대로 이제 집으로 배송이 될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 계시고 씨에스엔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여기 Pick up Self로 하셔서 아이투엔티가 발급되는 대로 아무 때나 가셔서 픽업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인하시고 날짜 적으시고 첨부해 주시면 돼요. 끝내셨다면 Initial Student 분들은 다 하신 거고요. Transfer Student 분들은 네 가지의 서류를 추가적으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Transfer in Form이라고 학교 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는데 어, 자세한 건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Transfer in은 다른 학교에서 미국의 다른 학교에서 편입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그 학교에 대한 어, 정보와 추가적인 정보를 기입하셔야 되는 폼이 있고요. 아이구십사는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받으실 수 있는데 미국의 제일 최근 입국한 날짜가 레코드 돼 있는 창을 프린트 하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어, 이름과 여권 번호를 기입하시면 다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아이투엔티를 스캔하셔서 첨부하시고 그리고 여권에 있는 학생 비자 그 부분을 스캔하셔서 첨부를 하시면 끝납니다. 그럼 Transfer in Form을 어디서 받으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CSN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Transfer in Form 이라고 적어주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International Student Transfer in Form 클릭해 주시고 여기 PDF 파일이 있는 걸를 클릭하셔서 프린트를 하신 후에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어, 간단한 개인 정보를 적어주시고 어디서 편입을 하시는지 현재 다니고 계신 학교 기관 이름을 기입해 주시고 SEVIS number, 아이투엔티 넘버를 적어주시고 언제 아이투엔티를 현재 학교에서 씨에스엔으로 옮겨줄 수 있는지 예상 날짜를 적는 부분인데 모르시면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out of status로 씨에스엔으로 편입하려고 하냐는 질문이 있는데 이것은 지금 학생 비자가 어, 잠시 취소가 됐거나 만료가 됐거나 그런 상황인 학생들한테 해당이 되는 건데 만약에 그러시다면 yes를 누르시고 이유와 날짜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안 그런 경우는 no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거를 기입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오피티라고 어, 학교 졸업 후에 미국에서 남아서 일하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프로그램도 혹시 하셨다면 yes 아니면 no를 하시면 됩니다. 첨부를 하셔야 될 페이지는 이 첫 장이라서 첫 장만 프린트 하셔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가 CSN 국제학생 입학 절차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여기서 빠진 서류나 어, 추가적으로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을 경우에는 학교에서 이메일로 연락을 하기 때문에 항상 이메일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모든 정보를 기입하셨고 모든 서류를 제출하셨을 경우에는 아마 한 이 주 정도 후에 학교에서 입학 허가 이메일을 보내줄 겁니다. 그러면 편입하시는 경우에는 그 이메일을 가지고 현재 다니고 있는 학교에 보여주시고 상담자에게 SEVIS number 또는 아이투엔티 넘버를 씨에스엔으로 옮겨달라고 하면 옮겨줄 거예요. 그러면 씨에스엔에서 새로운 아이투엔티를 발급해서 픽업을 하셔도 되고 뭐 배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Initial Student의 경우는 씨에스엔에서 아이투엔티를 발급하는 대로 mailing option form에 작성하신 주소로 아이투엔티와 입학 허가서 및 학교 안내 브로셔가 담긴 봉투가 배송이 될 겁니다. 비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아이투엔티를 꼭 잘 챙기셔서 인터뷰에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니신 분들은 잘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씨에스엔에서 주립대학교로 편입할 경우 장학금 제도도 있습니다. 어, 저도 그렇게 열심히 한 건 아닌데 미국 사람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그런지 감사하게도 어, 장학금 혜택을 받고 유엔엘비를 다니고 있습니다. 어, 유엔엘비 호텔 경영학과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던데 어, 들어보셨죠? 한국에서는 이러한 혜택을 모르고 바로 와서 비싼 국제학생 학비를 다 내고 사 년 동안 다니는 학생들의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알아보았는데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사구를 유지할 경우 어, 칠천 불의 장학금을 일 년에 칠천 불의 장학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사 지피에이를 유지하시면 구천 불, 삼 점 칠오 이상의 지피에이를 유지하시면 만 천 불의 장학금을 일 년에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유엔엘비를 가셔도 어, 그 지피에이를 유지하시면 매년 장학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엔엘비가 뭔가요?
어, 유엔엘비는 여기 네바다의 주립대학입니다. CSN 캠퍼스 투어와 국제학생 입학 절차였습니다. 지금 유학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유학원에 맡기실 수도 있겠지만 혼자서 공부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준비하실 수 있으니까 준비를 도전해 보시고 혹시 모르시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또는 어, 아래 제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어, 틈틈이 체크해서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힘을 얻어서 다음에도 빨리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끝!